비무장지대에 봄이 오면.
비무장지대에 봄이 오면 <clears throat> 들판에 새싹이 파릇파릇 돋아납니다. 그러나 그곳에는 갈 수가 없습니다. 철조망이 가로막고 있으니까요.
비무장지대에 봄이 오면 점박이 물범 가족은 중국 발해만에서 백령도까지 헤엄쳐 옵니다. 백령도 앞바다는 남과 북이 맞서고 있는 곳이지만 물범 가족은 자유롭게 오고 갑니다.
비무장지대에 봄이 오면 군인들은 허물어진 진지를 다시 쌓고 녹슨 철조망을 수리합니다. 할아버지는 전망대에 올라가 북녘 하늘을 바라봅니다.
비무장지대에 여름이 오면 임진강가에 새들이 날아와 둥지를 틀고 새끼를 낳아 정다운 가족을 이룹니다.
비무장지대에 여름이 오면 수달 형제는 점액질로 불볕더위를 식히고 고라니 남매는 외계 연잎으로 배를 불립니다.
비무장지대에 여름이 오면 군인들은 줄지어 행군을 하고 고단한 훈련을 받습니다. 할아버지는 오늘도 전망대에 올라가 북녘 땅을 멍하니 바라봅니다.
비무장지대에 가을이 오면 북태평양에 살던 연어들이 수천 킬로미터를 헤엄쳐 자기가 태어난 강어귀를 도착합니다. 연어는 고향의 물냄새를 따라 힘차게 거슬러 올라 새 생명을 낳고 일생을 마칩니다.
비무장지대에 가을이 오면 고진동 계곡의 단풍은 곱게 물들고 아기 산양은 엄마 산양을 따라서 산비탈을 공중공중 뛰어오릅니다.
비무장지대에 가을이 오면 군인들은 탱크로 출동을 하고 전투기로 폭격하는 훈련을 합니다. 할아버지는 또다시 전망대에 올라가 텅 빈 북녘 하늘을 바라봅니다.
비무장지대에 겨울이 오면 산에도 들에도 남과 북을 가르는 철조망에도 하얀 눈꽃이 피어납니다.
비무장지대에 겨울이 오면 철원 평야 너른 들판에는 북쪽 나라에서 날아온 새들의 노랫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뚜루루 뚜루루 가안가안 뚜루루 뚜루루 끼룩끼룩.
비무장지대에 겨울이 오면 남쪽의 군인들도 북쪽의 군인들도 둥근 달을 보며 고향 생각을 합니다. 할아버지는 오늘도 전망대에 올라가 눈 덮인 북녘 땅을 멍하니 바라봅니다.
다시 비무장지대에 봄이 오면 할아버지는 이제 더 이상 전망대에 올라가고 싶지 않습니다.
할아버지는 굳게 닫힌 철문을 활짝 열어젖히고.
그곳으로 걸어 들어가 양지 바른 풀밭에 누워 파란 하늘을 바라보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이 할아버지의 그리운 고향이기 때문입니다.